잠시만요. 네, 이렇게 제가 천사링을 지금 썼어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저 얼음땡 모드로 할게요. 얼음땡 온라인. 코인, 코인, 코인. 제발 술래만 아니길. Yes. 당연히 저는 올라가야 되죠. 근데 칼이 너무 촌스러워 보여요. 칼이 너무 예뻐요. 네. 그래, 천사링도 있어요. 술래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디 있지, 술래? 술래 저기 있다. 안 돼. 저 친구는 아직도 올라왔네요. 안녕, 안녕, 안녕. 왜 얼음해? 왜 얼음 아니? 얼음! 얼음했어요. 아이, 얼음했죠. 술래. 뭐야? 아, 지키고 있어요. 안 지켰네. 이 칼이 삐쭉 튀어나왔네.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친구들이 저를 구하고 있어요. 예! 고맙다. 아, 너무 모여있잖아. 아, 괜히 얼음했나? 아하. 아, 제가 좀 얼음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너무 못해요. 어제 시작해가지고. 원래 잘 못하지만요. 살려줘. 뭐야? 예, 또 친구가 제가 저를 구해줬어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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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와, 살려줘. 안 올라가지네요. 다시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너무 느려요.
에휴. 점프! 여기에 좀 숨어보도록, 죄송합니다. 아이템 상자. 시간이 별로 없네요. 어잉, 스라고 가버렸네요. 아, 안 보여. 안 보여요. 에잉, 얘가 죽었어요. 기절했어요. 기절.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저만 남았어요. 헐. 저만 남았어요. 예! 저만 남았어요. 예! 끝까지 살아났습니다. 네, 또 빠른 시작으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또 어름땡 온라인 시작하겠습니다. 구이 먹어라! 이 꿀자리가, 저기 있어요. 꿀자리. 꿀자리 아닐 수도 있어요. 죄송하지만. 전 여기에 맨날 숨어요. 으차. 으차. 여기 구석에 박혀있음. 그래가지고, 안녕, 친구야. 잠시만요. 이렇게. 제가 지금 얼음한 상태예요. 어떡하죠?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빨리 나 좀 살려줘. 나 여기 있단 말이야. 지금 이 두 사람밖에 없어요. 여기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아니야. 아닌가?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피해, 피해. 얼음하면 안 돼. 저는 얼음 했지만요. 죄송해요. 저! 오, 잘하시는데요. 오. 오. <laughs> 아, 그래, 죽었네요. 기절했어요. 헐, 이 사람만 남았어요. 나 좀 살려줘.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니라니까.
예, 잘 이겼어요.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들, 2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바이.